새벽에 갑자기 숨이 안 쉬어졌어요. 가슴이 찢어지는 듯 아팠고 기침을 한 번 했을 뿐인데 병원에 실려갔죠. 진단명은 기흉이었습니다. 폐에 구멍이 생기고 그 사이로 공기가 흘러나온 거예요. 기흉이 이렇게 무섭다는 걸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생명이 위험할 뻔했다네요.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가슴 통증과 호흡 곤란이 동시에 느껴진다면 기흉을 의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흉 예방법 하루 5분 바로 깊고 천천한 호흡이에요. 코로 4초 들이마시고 1, 2초 멈췄다가 입으로 6초 이상 내쉽니다. 호흡만 바꿔도 내 폐를 지킬 수 있습니다. 기흉은 예고 없이 옵니다. 숨 쉬는 법부터 다시 배우는 것. 그게 내가 나를 지키는 첫걸음이었어요.